티비 씨에프, 라디오 씨엠, 선거 홍보 영상, 기업 홍보 및 기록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은 일 등 제품을 이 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
한국의 신학하기 오십오 번째입니다. 어, 이번 제목은 신학의 시작이라는 제목입니다. 이렇게 제목을 잡은 이유는 이제 칼 바르트 우리가 그 동영상을 찍고 이렇게 글도 쓰는데요. 왜 이렇게 혼선이 발생할까? 이러한 의구심 때문에 한번 어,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떤 분의 강의를 듣는데 그분 강의는 어, 칼 바르트 주자의 그 칼 바르트를 옹호하는 것이고 칼 바르트를 굉장히 사랑하는 연구자의 어, 유튜브 동영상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강의를 들으면서 아, 저분은 정말로 어, 칼 바르트를 좋아하고 존경하는구나. <laughs> 그러면 나는 왜 칼 바르트를 어, 존경하지 않을까? 이러한 어, 상치되는 마음에서 어, 이렇게 혼돈이잖아요. 두 사람의 의견이 전혀 일치하지 않는 것은 어, 혼돈이거든요. 기독교 안에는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아야 되는데 왜 그런 일이 발생할까? 그러면 저 나름대로의 어, 변명이라는 것으로 그러한 관점에서 어, 시작을 해봤습니다. 이제 그러한 것을 할 때 우리가 판단하는 거잖아요. 인간이 가장 비극이 판단, 선택, 이것이 굉장히 인간적이지만 뭐 <laughs> 비극적인 것이거든요. 우리 학문도 판단을 해야 돼요. 저 학문에 O, X를 해줘야 돼요. 그것이 예수님이 우리한테 주는 아주 어, 중요한 훈련이잖아요. 예면 예라고 아니면 아니라고 하라. 이것이죠. 중간 형태의 답을 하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학문할 때는 그 훈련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예면 예고 아니면 아니라고 말하는 거죠. 근데 아니에서 예로 갈 수가 있고요. 예에서 아니로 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예와 아니요를 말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예도 아니고 아니요도 아니니까 중간에 있겠다. 이런 것은 음, 상당히 비극이죠. 거제도에 포로 수용소가 있었잖아요. 그때 포로들을 북으로 갈래 남으로 갈래. 그래서 북과 남도 다 싫, 싫고 제삼국을 택한 포로도 있었다고 그래요. 그러면 삼국을 택한 포로들은 행복했겠습니까?
그것은 자기 정체성을 포기한 것이기 때문에 또 굉장히 슬픈 일이에요. 그래서 예와 아니요를 선택하는 훈련 중에 하나, 훈련이 인간이 인간되는 훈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학문이 잘 됐다는 것은 예와 아니요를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우리가 이 근데 이 혼돈이 된 이유는 뭐냐면 이 판단 기준을 밖에서 잡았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 바르트가 옳다 틀리다 이것을 어디서 잡아야 되느냐, 외부에서 잡는다 이 말이죠. 근데 그 외부에서 잡는 것이 어, 좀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통상 어, 신학은 외부에서 어, 외부에서 들어온 그러한 인자로 우리가 어, 신학을 하는 것이 우리 신학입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에 신학은요, 신학은 그리스도가 판단 기준이었어요. 그 다음에 중세시대 때는 교회가 판단하는 기관이었습니다. 그리고 종교개혁 때는 성경으로 다시 그 권위체를 바꾼 거죠. 그래서 어, 이렇게 예수와 교회와 성경이 어, 주요 어, 판단 기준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어, 그것을 다시 예수에게로 판단 기준을 돌려야 한다, 이렇게 지금 어, 생각하고 어, 이, 그것을 어떻게 할 것인지 어, 노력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성경으로 이단이 너무 많이 발생했거든요. 대표적으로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성경으로 기독교를 파괴시켰고요. 한국의 많은 이단들이 성경으로 어, 교회를 파괴시키는 행위가 너무 빈번하게 어, 일어나고요. 현재 성경 해석이 거의 성경을 파괴시킬 정도로의 어, 사변화됐다. 이러한 어, 위기의식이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성경으로 교회를 세운다고 말했을 때 그 늪에서 빠져나올 수 있느냐, 이러한 반성이 심하고요. 그러면 이제 혼돈이 계속 발생한다 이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판단 기준을 바꿔야 한다, 이렇게 어, 제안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 외부에서 있는 그러한 판단 기준에서 이제 내부로, 내 내부로 들어와, 들어오는 그러한 어, 방법을 제가 제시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어, 사람이 좀 안 좋은 것이 내 것이 아닌데 내 것이 척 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외부에 있는 것을 말할 때 그러한 어, 오해나 착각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매우 어, 좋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는, 한국교회가 기독교는 외부 유물, 외부 학문이지 않습니까? 그 외부 학문을 우리가 지금 습득하는 것인데요.
대부분 번역물들이 많죠. 그래서 번역된 것은 상당히 좋은 학문처럼 생각하고 우리 한국에 있는 연구자들이 만든 학문은 썩 좋지 않는 것처럼 생각을 하는 경향이 많죠. 그러면서 하나는 것은 재밌는 것은 번역이에요. 번역. 그래서 번역자가 어, 원자, 원자를, 원자와 원자를 번역했기 때문에 번역자가 원자를 잘, 원저자를 잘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러한 것은 어, 좀 착각이라고 생각합니다. 번역은 기능적인 것이죠. 학문적인 것은 아닙니다. 학문 훈련이 아니에요. 기능 훈련이죠. 그래서 번역을 잘하는 것은 독자들이 학문 훈련을 할 수 있도록 좋은 돕는 방법, 방법이고 좋은 문학 기술이지 학문 기술은 아닙니다. 그것을 우리가 잘 이해하지 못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번역했기 때문에 번역자가 내가 저 사상을 잘 알아 이렇게 말하는 것은 상당히 번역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이죠. 번역했기 때문에 사상을 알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번역자, 번역자가 사상을 잘 알려고 하는 것도 학문적으로는 좋지만 번역으로서는 좋은 것이 아니죠. 그래서 어, 번역, 우리가 처음에 번역했을 때 그 번역자가 번역했기 때문에 어, 저자의 사상을 잘 알, 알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한 착각이었다 이거죠. 한국교회가 착각이. 번역자들이 한, 그 저자들의 번역을, 저자들의 사상을 마치 대변하는 것처럼 이렇게 착각을 했다 이 말이죠. 번역했기 때문에 그 저자의 사상을 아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가 칼빈도, 칼빈을 저는 좋아하는 사람인데 칼빈은 저가 아니잖아요. 저는 저잖아요. 그래서 칼빈의 글이 좋기 때문에 칼빈이 좋은 것이지 칼빈 자체가 내 권위체가 아니에요. 칼빈이 말했기 때문에 내가 권위가 올라온 게 아니에요. 칼빈의 생각이 옳기 때문에 내가 말하는 것이지 내 어떠한 어, 그 말에 권위를 실기 위해서 칼빈의 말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내가 그리스도인이고 내가 전달자인 것을 그 인식이 정확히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러한 의식이 있지 않고서는 어, 지금은 신학을 할 수가 없다. 이렇게 단정을 하고 싶어요. 근데 왜 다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가 어, 이십일 세기인데요. 십팔 세기, 십구 세기부터 시작된 이 자유주의, 이러한 학문들의, 학문들이 가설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한 삼백 년 전에 학문을 할 때 이제 가설을 세워요. 근데 그 가설이 지금은 삼백 년이 지나니까 정설이 됐어요. 그러면 그것이 증명 과정을 통해서 정설이 된 게 아니라 가설을 계속 하다 보니까 그것이 정설처럼 느껴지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많이 생각되는 모든 주제들은 다 가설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laughs> 마가복음 우선설. 이것은 설이잖아요. 설. 설은 뭐예요? 가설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설교할 때 마가복음이 첫 번째 복음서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그것은 가설을 정설로 정당하게 하는 그러한, 어, 한 과정을 생략해버리는 그런 폐단이에요. 그럼 듣는, 듣는 자는 어떻게 듣겠어요? 아, 마가복음이 처음 복음서인가 보다. 이렇게 들을 거 아닙니까? 그것은, 어, 전달 기법에 가설을 정설로 전달하는 그러한 행위를 한 것이죠. 비학문적인 행위예요. 근데 모든 것이, 모든 것이 다, 어, 가설이죠. 우리 출애굽은 기원전 십오 세기냐 십삼 세기냐, 십오 세기일 것이다, 십삼 세기일 것이다, 이렇게 한 것이 모두가 다 가설이에요. 학문은 정설이 없어요. 왜냐하면 증명할 수가 없거든요. 빅뱅도 증명할 수가 없어요. 지구 연도가 백억 년이다? 증명할 수가 없어요. 증명할 수 없는 것은 모두 다 가설이라 하고, 가설은 진리가 아니에요. 모든, 모든 사람이 그렇게 믿는다 할지라도 거짓말 위에 있는 것은 진리가 될 수 없어요. 근데 가설로 모두가 믿는다 해도 그것은 거짓말인 거예요. 최소한 증명되지 않았어요. 그 뒤에 교회를 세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가설은 가설이에요. 그것을 정확히 이해해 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마태복음이 첫 복음서냐? 이것도 증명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마태복음이 첫 복음서라고 어떻게 말할 수 있어요? 신약성경 첫 번째 열면 마태복음이 첫째 복음이 나오니까 첫 복음서라고 말하는 거죠. 증명하는 게 아니에요. 그것은 첫 번째 위치에 있기 때문에 처음 복음서라고 말해요. 그런데 마가복음이 처음 복음서라고 증명을 하려고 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그걸 증명하겠습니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제 증명을 마구마구 해요. 처음에 누가 가설을 말하니까. 그것이 옳다고 그 연구와 논문들이 또 많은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확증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절대로 확증이 불가능해요.
그리고 제가 새관점 학파를 공부하고 있는데 새관점 학파에 재밌는 것이 뭐냐면은 어, 많은 자료들이 나왔기 때문에 옛날 자료를 어, 보다 옛날 자료보다 더 새로운 학문이 나올 수 있다. 이러한 어, 재밌는 상상을 하더라고요. 그러면 더 새로운 자료가 나올 수 없다고 부정할 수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마태복음이 첫 번째 복음서라고 하는 그 문서가 나오지 말라는 보장을 그 사람이 할 수 있습니까? 미래 일을? 그것은 보장할 수가 없는 거죠. 보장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죠. 그래서 학문이 새로워진다, 발전한다, 이러한 것을, 이러한 것에서는 우리 신학은 새로운 학문이 발생한다, 새로운 데이터가 발생한다 아니고 옛날 가치를 아주 명확하게 한다. 이것이, 이것을 학문 발전으로 생각을 해야 기독교 학문을 할 수 있지. 기독교에서 새로운 학문을 더 발굴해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현재 것이 다 거짓말이 되는 것이죠. 그것이 어, 삼백이십오 년에 했었던 그 그리스도의 믿음 논쟁에서 아주 중요한 어, 논쟁이잖아요. 아리우스가 어, 예수를 예배하지 말자. 예수는 이등신으로, 이등으로 피조물로 우리가 믿고 따라야 되지 예배의 대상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알렉산더가 반대했던 내용은, 그러면 우리가 삼백 년 동안 교회가 예수를 믿고 경배했는데 삼백 년 교회는 거짓말 교회냐? 이러한 아주 실존적인 질문이에요. 그러니까 새로운 가르침이 나왔을 때 이천 년 교회는 거짓말 교회냐? 이것이, 이걸 답을 해야죠. 그러면 이천 년 뒤에 과천에서 새로운 기독교를 누가 세운다는 겁니까? 하나님이 세운가요? 그럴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역사적 기독교란 말을 그때 사용하는 겁니다. 역사적 기독교란 것은 어, 일 세기 예루살렘 교회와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 광주 무등산 아래에 있는 주님의 교회가 가르침이 같다는 거예요. 약간 차이는 있죠. 그러나 핵심 복음의 내용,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과 구주되심의 그 복음의 내용이 같은 거예요. 그것을 사모하고 전하는 것이 역사적 기독교의 어, 특징이죠. 이름만 계속 유지하는 것은 기독교의 사상이 아니에요. 이름은 유지되고 사상이 바뀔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세르베투스도 그렇게 했죠. 그래서 기독교 회복이라고, 그래서 이전 삼위일체 교리를 제거하고 새로운 기독교를 만들어야 한다. 이것은 역사적, 역사적 단절을 의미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두 가지겠죠. 일 세기 기독교의 가르침, 복음이 현재까지 유지된다고 믿고 그 복음을 전할 것이냐, 아니면 이십일 세기에 적합한 복음을 만들어서 어, 이십일 세기는 이십일 세기 복음을, 이십이 세기 복음 이십이 세기 복음을 이렇게 만들 것이냐, 이것이 에, 중요한 것이겠죠. 저는 일 세기 복음이 이십일 세기의 동일한 복음이고 그 일 세기 복음을 지금 이십일 세기에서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어, 생각하는 어, 사람이죠. <laughs> 왜냐하면 저는 대한민국 사람인데 어, 지금 현재 우리가 지금 찍고 있는 게 입추가 지난 그러한 시절인데요. 입추가 지나니까 밤공기가 달라졌어요. 입추라는 절기를 만든 사람은 고대인이거든요. 어떻게 이십사 절기를 만들었는지 측량할 수가 없다니까. 인공위성도 없는데. 그때 우리가 지동설을 믿고 있었다 생각하는 사람들인데 그때 만들었던 이십사 절기가 지금 아, 천동, 천, 지동설을 믿고 있고 인공위성이 몇 개가 돌고 있는지도 모르고 어, 우주를, 우주의 뭐 천체 측량을 다 하는 그러한 시대에 지성인이 그 이십사 절기에 측량 수수께끼를 못 풀고요. 피라미드의 수수께끼를 이제야 풀었다 하던가 아직도 그 풀지도 못해요. 거의 고대인의 세계예요. 그런데 미래에 좀 더 좋은 지혜가 나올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좀 어불성설 같아요. 고대인들의 기본적인 것은 다 외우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에 그 서기관들이 나오는데 서기관들은 어, 워킹 바이블이잖아요. 성경을 외우는 사람들이잖아요. 쓰는 사람도 되지만 외워서 쓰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몇 쪽에 단어가 있는데 그 단어가 다 틀리면 그 단어가 틀렸다는 것을 사본을 보면서 뽑아낼 수 있는 사람들이 서기관들의 능력이죠. 그 정도의 지식, 지식, 기억력과 지, 지식은 상상할 수 없는 지식입니다. 그리고 이 신학은 그리스도인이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내가 그리스도인이 신학을 하기 때문에 신학을 외부에 가치에 두지 말고 이 그리스도인의 양심에 두라고 말씀을 하고 싶은 거예요. 신학을 어떻게 하는 것이냐. 내가 이 그리스도의 피로 죄사함 받은 그 양심에다가 신학을 하는 것이지 다른 것에서, 다른 것에서 신학의 토대를 쌓지 마라. 다른 것에서 신학을 시작하지 마라. 이렇게 제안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사함을 받았는데 그 죄사함 받은 그 위에서 내가 신학을 하는 것이고 그 위에다가 신학의 지식을 쌓아야 한다. 이것을 신학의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로 놓고 싶은 것입니다. 신학을 어디다 쌓느냐? 이 머리에 쌓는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죄를 제거해버린 그 양심 위에다가 신학을 쌓아야 신학이 된다. 다른 것으로는 신학이 되지 않는다. 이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 죄사함 받은 이 신학의 그 양심이 얼마나 귀한가요? 가장 큰 보배 아니겠습니까? 이것은 칼 바르트의 신학의 가치와 비교할 수 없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는 어떠한 것과 비교할 수 없는 가치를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칼 바르트의 신학을 저 같은 촌 목사가 왈가불가할 수 있죠. 어떤 분은 제가 김세, 우리 팀이 김세윤 교수님의 그 신학 내용의 비평을 썼는데, 너희들은 어, 무명의 목사들이 왜 탁월한 세계적인 석학의 학문에 그 흠결을 내느냐, 너희들이 감히 주제가 되느냐, 이러한 <laughs> 비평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아니 나는 칼 바르트도 비평하는 사람인데 어, 우리 김세인 교수님과 칼 바르트를 비교하면 누가 더 높겠느냐, 칼 바르트가 더 높지 않냐, 나는 칼 바르트도 비평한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 결정적으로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사함 받은 그리스도인이고 그리스도인들을 돌보고 보호해야 할 목사로서 그 역할을 수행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러면 그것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교회를 보호하고 교회의 성도들을 보호하는 것보다 더 가치 있는 일이 무엇이겠어요? 칼 바르트를 보호하면서 성도들을 위기에 몰아넣어야 되겠습니까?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아, 위험한 것에 대해서 어떻게 처, 처해야 할지에 대한 어, 매뉴얼이죠. 지금 우리가 영상을 찍고 있을 때가 여름인데, 여름에 위험에 처할 매뉴얼이 얼마나 어, 다양한가요? 또 어, 저희 어렸을 때 자전거 탈 때는 그냥 탔어요. 그냥 그 무릎 깨지고 팔도 깨지고 얼굴 슬키고 이러면서 자전거를 탔어요. 근데 지금은 제 아이들이 자전거 탄다면 헬멧 써야 되고 여기 엘보 보호도 해야 되고 무릎 보호도 해야 되고 옷도 이렇게 안 다치게 다 그렇게 자전거를 타지 않습니까? 그걸 하지 않으면 자전거를 타고 타게 하고 싶지를 않아요. 지금 제 마음에. 그것이 안전이라는 것이거든요. 안전이라는 것은 일어나는 것을 일어난 피해를 회복하는 게 아니고요. 일어나지, 일어나기 전에 어떠한 대책을 세우는 것이 안전이라는 거예요. 근데 영혼의 안전을 놓고 우리가 한번 가봐라. 저 깊은 데도 한번 가봐서 헤엄을 쳐봐라. 이 어린아이야. 그거 다 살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는 것이야 하고 몰아넣을 수 있을, 있겠습니까? 그런 아버지가 있다면 신학할 때도 성도들에게 칼 발투도 먹어봐. 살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는 거야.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저는 제 자녀들에게 그렇게 할 수 없듯이 저희 교우들에게도 내가 확인되지 않는 곳에 가서 놀아라. 내가 먹어보지 않는 음식을 먹어라. 이렇게 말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기준이 나에게 있어요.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진 이 선한 양심을 그리스도인이 믿지 못한다면 교회가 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반드시 신학을 해야 되고 그 신학하는 사람이 목사가 되는데요. 그 그리스도인의 심장을 이해하지 못하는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이 아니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집사님이 이런 목사님을 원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써, 글을 써가지고 인터넷에서 상당히 호응을 받으셨어요. 저는 성, 그 교인, 교우들에게 목사는 그리스도인이면 된다. 그럼 성도는 뭐겠어요? 성도도 그리스도인이면 된다. 이거지. 무슨 항목이 필요하겠어요? 그리스도인이면 다 해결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이 아니면 아무리 많은 매뉴얼을 달아도 결국은 그리스도인이 아닌 거예요. 그러면 그 그리스도인이란 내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이란 것은 뭡니까? 요한복음에 보면 자녀의 권세가 있는 거잖아요. 이 권세를 가지고 신학을 해야지 종의 자세로 신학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위대한 신학자들이 많지만 그 사람들도 자녀의 권세고 아니면 교회를 위협하는 위협자가 될 수도 있죠. 그런데 나는 그리스도인이잖아요. 나는 자녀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존경할 자는 존경하고 대적할 자는 대적해야 그리스도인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강한 정체성, 자기 고백, 거기에서 신학을 시작해야 한다. 칼빈이든지 유명한 신학자든지 거기에서 신학을 시작하지 말고 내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칼빈을 알지 못해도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사함 받은 백성은 천국에 가겠죠. 그러면 그것이 가장 어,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 가치를 세우고 복음을 정진해 간다면 그것이 가장 좋은 신학이라고 확신하고요. 그 신학을 어, 여러분들이 어, 좋아한다면 어, 좋겠습니다. 그렇게 신학을 한번 해보시고 신학을 이뤄보시기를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
티비 씨에프, 라디오 씨엠, 선거 홍보 영상, 기업 홍보 및 기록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은 일 등 제품을 이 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